먹을 것이 모자라요. 아이들을 버리고 오세요.
새엄마가 아빠에게 말했어요. 그렇게 해서 헨젤과 그레텔은 숲속에 버려졌답니다.
야야, 됐어! 이 기회에 집에서 나와 따로 사는 것도 좋지. 이거 해라, 저거 하지 마라. 채!
의외로 명랑하고 씩씩한 헨젤이었어요.
왕자님, 아, 아니, 헨젤 오빠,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럴 줄 알고 오는 길에 빵 부스러기를 조금씩 뿌려놨거든요. 그 빵 부스러기 흔적을 그대로 따라가면,
음, 아, 음, 음, 아, 음, 음,
아휴,
그렇게 또다시 정처 없이 숲속을 헤매던 아이쿠 왕자, 아, 아니 헨젤과 그레텔.
비비, 배고프다. 아니, 저 그레텔.
바닥에 떨어졌던 걸 다 주워 먹고도 또 배가 고파요.
좋은 냄새를 따라가 보니 음식으로 만들어진 집이 보였어요.
<laughs> 이게 웬 떡이냐? 아이쿠 왕자가 제 발로 이곳을 찾아오다니. 저 녀석만 없애면 내가 왕이 될 수 있지. 일단 차를 대접해서 안심시킨 다음 온갖 먹을 것으로 가득 찬 이곳에서 영영 벗어나지 못하게 할 것이다. <laughs> 에? 어디로 사라졌니? 에? 아이, 에?
왕자님, 어떤 음식인지도 모르는데 함부로 드시면,
아까 빵 조각을 흘리고 다닌 바보네 집인 게 틀림없어.
그, 그건 제가 뿌린 거라고요. 그리고 드실 때 드시더라도 손을 씻으셔야. 아이,
됐냐?
이놈들! 내 집을, 내 집을! 그렇게 함부로 다 뜯어먹다니! 이 집을 만드는데 얼마나 오래 걸려!
저 이 은혜는 꼭 갚을게요. 목 막혀. 물, 물.
아, 왕자님, 그렇게 아무 물이나 함부로 드시면.
좋아, 다시 먹어볼까?
왕자님,
어, 저 녀석. 저렇게 마구 먹으면 모두 소용없잖아. 작전 변경이다. 두고 보자, 아이쿠!
어, 같이 먹어요. 뭐야, 저 사람. 또 빵을 뿌리러 가는 건가?
빵은 제가 뿌렸다.
응, 응?
아휴, 됐어요, 왕자님.
먹기 싫으면 먹지 마. 내가 먹을 것도 부족하다.
어? 왜 그러세요?
내 배가 왜 이러지?
어?
으아, 배 아파.
그때 눈부신 빛과 함께 천사가 나타났어요.
어?
헨젤, 넌 식중독에 걸린 거야.
식중독? 그게 뭐지?
식중독은 나쁜 병균이나 그 밖에 해로운 것들로 더럽혀진 음식을 먹었을 때 우리 몸에 생기는 병이야. 식중독에 걸리면 복통, 구토, 설사, 그리고 고열에 시달리게 된다고. 눈으로 보기엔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이지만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야. 재료는 신선한지 깨끗한 환경에서 만들어졌는지, 꼭 익혀 먹어야 하는 고기나 해산물은 제대로 익었는지 확인해야 해. 그렇지 않은 음식들엔 우리 몸에 치명적인 병균들이 숨어 있다고.
이놈들! 다시 오지 말라고! 지구인, 어떻게 하면 저놈들을 못 오게 하지?
다음 세 가지만 기억해. 씻고, 익히고, 끓이는 것. 첫째, 손 씻기. 아무리 깨끗한 음식도 병균이 가득한 더러운 손으로 먹으면 식중독에 걸릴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음식을 먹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씻고 먹어야 해. 둘째, 음식을 먹기 전에 잘 익었는지 꼭 확인해야 해. 충분히 익히지 않고 조리한 음식엔 각종 세균들이 산다고. 그러니까 부모님이 허락하시지 않은 음식을 함부로 먹으면 안 돼. 세 번째, 물은 끓여서 먹는 것이 좋아. 특히 여름철엔 물에서 병균이 더 잘 자라. 항상 부모님이 주시는 안전하고 깨끗한 물을 먹어야 해.
정말 큰일 날 뻔했구나. 알았어. 앞으로 식중독을 예방하려면 씻고, 익히고, 끓인다.
씻고, 익히고, 끓인다. 좋았어.
아이고, 결국 아이쿠 녀석이 내 집을 다 먹어버렸네. 야, 이런! 아, 배고프다. 어, 어떤 바보가 빵 조각을 흘렸잖아. 어, 감사합니다. 어, 여기 또 있네. 어, 여기도 있네.
카르망 씨, 증상이 어떠세요? 어?
복통, 구토, 아, 설사, 고열에 시달리고 있어.
촉촉하게 비 내리는 오늘, 왠지 기분이 차분해지는군요. 오늘만큼은 창가를 적시며 흘러내리는 빗방울들을 보면서 제 마음속 모든 미움과 분노를 버리고 싶네요.
음, 음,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음.
평소 같으면 물건을 집어 던지셨을 시간인데
소리를 지르거나
카르망이라는 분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뭔가가
잘못된 것 같은데.
카르망 씨에겐 저희가 마련한 선물을.
음, 선물 따위 필요 없어! 백작, 백작! 그냥 카르망이 아니라 카르망 백작님이라고 부르라고!
아유,
그럼 그렇지.
참아야지. 어, 참아야 하는데. 음, 내 성질이 이렇게 험악해진 건 모두 아이쿠 왕자 바로 그놈 때문이야!
하지만 오늘만큼은 그런 코올리게 꼬마 녀석의 생각 따위로 시달리고 싶지 않아. 여봐라! 우산을 가져와라. 그냥 이 비를 음미하면서 조용한 하루를 보내고 싶구나.
뭐? 난 그냥은 못 놔두겠어! 누구냐? 당장 나와! 나오라고!
아, 저, 아, 잡으시라니까요.
이 비겁한 녀석! 어떻게 참아! 저 위에서 어떤 놈이 자꾸 나한테 물을 뿌리잖아! 좋아! 더 이상 나도 어쩔 수 없다!
어, 어.
차! 와! 와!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다고!
화내지 마세요, 왕자님. 누가 왕자님에게 물을 뿌리는 게 아니라 이건 비라는 거예요.
뭐? 비?
네, 왕자님. 비라는 것은 지구의 대기 속에 있는 수증기가 네!
짧게!
물방울이 되어 하늘에서 떨어지는 자연현상입니다. 비가 내리면 지구의 식물들이 싱싱하게 쑥쑥 잘 자라나게 되지요.
어? 이 녀석처럼 자란단 말이지?
아이쿠 왕자님, 잘못했어요.
잘 들어, 레미. 아이쿠 왕자님을 모실 땐 이만 삼천오백칠십칠 가지 예절을 지켜야 한다고. <laughs>
그 시끄럽고 지긋지긋한 놈에게서 벗어나 맛보는 이 조용한 휴식.
물웅덩이다. <laughs> 어, 저기도 있네.
아, 왕자님, 잠깐, 잠깐만요.
예, 오늘만큼은 조용히 넘어가주고 싶었건만 왜 이런 날까지 내 앞에서 얼쩡대는 거냐고. 왜?
왜 다 큰 어른이 길에서 울고 그래요?
왜? 왜?
이상한데요? 그리고 어디서 많이 본 얼굴 같은.
어? 아, 그럴 리가. 잘 들어, 모르는 꼬마야. 비 오는 날엔 그렇게 뛰어다니면 안 돼요.
왜?
멋진 분위기를 망치다. <clears throat> 아니, 그게 아니라 비 오는 날은 빗물에 젖어서 길이 미끄러워지기 때문에 그렇게 길에서 함부로 폴짝폴짝 뛰어다니다가는 넘어져서 크게 다칠 수가 있단다. 특히 비가 오는 날 도로에서 뛰어다니는 일은 아주 아주 위험하니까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해요.
왜?
<clears throat> 아, 저, 왜냐하면 빗물 때문에 유리창이 흐려져서 차를 운전하는 어른들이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을 잘 볼 수가 없거든. 게다가 갑자기 도로로 휙 뛰어들면 빗길에 바퀴가 미끄러져서 차가 제대로 멈출 수가 없단다.
아이쿠!
비가 오면 평소보다 훨씬 더 위험하겠지? 그래서 비가 오는 날에는 차들이 다니는 길에서 장난을 치거나 신호가 깜빡이는 횡단보도에서 급하게 뛰어가는 등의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해요. 그리고 운전자들이 쉽게 알아보고 피할 수 있도록 눈에 잘 띄는 색깔의 옷을 입어야 안전하겠지?
아이쿠!
또 한 가지! 비를 맞으면 감기에 걸리기 쉬우니까 꼭 비옷을 입거나 우산을 써야 해요. 우산을 쓰고 길을 걸을 때는 우산의 시야가 가려져서 지나가는 사람이나 차를 보지 못할 위험이 있으니까 앞으로 기울여서 쓰지 말고 주위를 잘 살펴볼 수 있도록 올려서 쓰거나 이렇게 투명한 우산을 쓰는 것도 안전하단다.
어?
비 오는 날에는 이렇게 위험한 일들이 많으니까 집안에서 노는 게 가장 안전하겠지? 잘 알아들었지?
응. 그러니까 비 오는 날엔 밝은 색 옷을 입고 뛰지 말고 차 조심하랬지?
우산을 올려 쓰고 비 올 땐 아예 집 안에 있는 게 더 안전하고요.
집으로 가자.
근데 저 사람 어디서 봤는지 아직도 생각이 안 나요, 왕자님.
네 바보야! 우산 장수잖아!
그리고 사연을 보내주신 카르망 씨는 빨리 감기가 낫기를 바랍니다.
<laughs> 카르망 공주 배짱이라고!
이만 이천백삼십오 페이지. 음, 여기 있군. 팝콘. 팝콘 만들기. 가운데 버튼을 잡아당기고 팝콘을 넣은 다음 오른쪽으로 두 번, 왼쪽으로 세 번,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반만 돌리고 이번엔 왼쪽으로 반에 반을 돌리면 다 됐다. 이제 십 초 동안 기다리기만 하면 되겠군. 루루루루루.
저 왕자님, 이건 팝콘 만드는 법이 아니라 타임머신 사용법 같은데요?
뭐? 으아! 왼쪽으로 반에 반에 반이었잖아. 그걸 왜 이제 알려주는 거야?
아, 왕자님, 어디 계세요? 어?
응? 어?
왕자님!
응?
괜찮으세요? 어? 어, 왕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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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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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먹자.
응? 오! 먹을까? 불! 굽자! 맛있다!
어, 왕자님!
내 정체가 탄로날까봐 나도 원시인인 것처럼 하고 있었다고! 이제 빨리 현재로 돌아가자, 비비! 어? 타임머신을 다시 작동시켜!
아이, 그건 왕자님이 다시 버튼을 돌려주셔야 하는데요.
으아, 이 쓸모없는 보물로봇 같으니!
오른쪽으로 두 번. 그 다음에 뭐였더라? 됐다!
어, 음, 음, 음.
아이고, 어쨌건 제대로 돌아온 것 같은데.
아, 그런 것 같아요, 왕자님.
음, 음, 그런데 이게 무슨 냄새지?
어, 아, 아, 아이고, 아, 도와주세요, 왕자님.
응? 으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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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왕자님이 절 쫓아오고 계시잖아요.
거기서!
아,
거기서 나가!
어, 어,
대체 이 녀석들이! 아이쿠 너!
으아!
어, 어, 어.
비비, 타임머신을 작동시켜라! 지구 괴물을 피해 과거로 백만 년!
과거를 몽땅 불바다로 만들 셈이야? 우리에게 편리한 생활을 하게 해주는 불. 하지만 조심하지 않으면 무섭고 위험하기도 하다고. 한번 시작된 불은 주위의 벽지나 커튼 등으로 옮겨 붙으면 순식간에 번져서 집을 태우거나 사람을 다치게 하는 화재로 이어질 수도 있지. 그러니까 함부로 성냥이나 라이터, 촛불 등을 켜거나 가스레인지를 만지거나 화약이나 폭죽 등으로 불장난을 해서는 절대 안 되겠지? 만약에 집 안에 있을 때 불이 났다면 혼자서 불을 끄려고 하지 말고 큰 소리로 불이야 외치면서
불이야! 불이야!
얼른 문을 열고 집 밖으로 나가는 것이 중요해. 그리고 주위에 아는 어른이나 경찰에게 알리고 도움을 요청해야 해. 물론 보호자에게도 연락을 해야겠지? 불은 우리가 마시는 공기 중에 산소에 의해서 타오르게 되는데 당황해서 뛰거나 몸을 흔들게 되면 공기가 더 잘 통하게 돼서 불이 더 크게 일어난다고. 그러니까 불을 끄려면 일단 그 자리에 멈춘 다음 불이 붙은 곳을 바닥으로 가게 해서 연기를 들이마시지 않도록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불이 완전히 꺼질 때까지 몸을 굴려야 해. 그리고 가능하다면 젖은 담요로 몸을 감싸주면 더욱 좋겠지?
휴, 알겠다, 지구인. 불이란 건 정말 무서운 거구나.
우와! 어, 와!
음.
다음.
어, 저는 어, 아이쿠 왕자를 위험에 빠뜨리라는 카르망 백작님의 명령에 따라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곳을 찾아봤습니다.
그래? 어디냐?
네, 바로 그곳은 정글입니다. 아이쿠, 무서워라.
다음.
잠깐! 무능한 녀석들. 이번 작전은 아이쿠.
어? 어? 뭐? 아. <laughs> 뭘 봐! 가서 아이쿠 왕자가 무서워할 만한 곳을 찾아내란 말이야!
무서워! 정말 무섭다고!
아유, 그러게 이를 꼬박꼬박 잘 닦으셨어야죠. 안 되겠어요. 치과에.
야, 야, 비비! 절대 안 돼! 치과는 이 지구상에서 가장 무서운 곳이야. 벌레 먹어 아픈 이를 무서운 주사와 드릴로 마구 찌르고 쑤시는 곳이잖아. 치과엔 절대로 가지 않을 테.
어, 유령의 집보다 더 무서워요?
백배, 천배.
그래도 일단 레미 아가씨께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게.
야야, 지구인은 치과 다음으로 무섭다고. 그 다음이 유령의 집.
하지만 아픈 걸 참다가 더 큰 일이 생기...
큰일? 무슨 일인데? 너희들 무슨 얘기하는 거냐고? 어? 너.
어, 네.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냐니요.
아이쿠가 대체 왜 저러는 거냐고.
어, 왕자님에 대해서라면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자, 네가 가장 좋아하는 건전지?
어디서부터 말씀드릴까요?
우와, 이거 놔!
너 이가 이렇게 될 때까지 뭘 한 거야?
너, 너 배신자! 고자질쟁이!
생각해보면 다 왕자님을 위한 거죠.
고작 그런 건전지 몇 개 지구인에게 일러 바치다니!
가만히 좀 있어봐, 아이쿠.
하나면 충분했어요, 왕자님.
둘 다 시끄러!
너 이 녀석 거기 앉아!
안 되겠어, 아이쿠. 치과 가자.
필요 없어! 이제 말랑말랑한 것만 먹을 거야! 아이스크림 같은 거!
으히, 아이스크림도 제대로 못 먹을 수도 있어. 지금처럼 이가 아프면 음식을 제대로 씹을 수가 없다고.
치아는 음식물로부터 충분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도록 음식물을 잘게 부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이야. 평소 이를 잘 닦지 않으면 충치균들이 이를 썩게 하거나 잇몸을 아프게 해.
으이, 저 나쁜 녀석들!
충치균들은 설탕과 같은 당분을 먹고 살기 때문에 사탕, 초콜릿, 과자, 탄산음료, 아이스크림과 같은 음식보다는 채소나 과일, 우유, 콩 등의 음식들을 많이 먹어야 해.
으아! 그럼 아이스크림은 먹으면 안 되는 거야?
그렇지 않아. 좋아하는 것을 먹어도 칫솔질을 잘하면 충치균을 예방할 수 있어. 하루 세 번, 식후 삼 분 이내에 삼 분 동안 모든 치아를 구석구석 골고루 칫솔질해야 하는데.
그래서 삼삼삼 방법이라 부르죠.
맞아. 특히 밥을 먹고 삼 분이 지나면 입안에 음식 찌꺼기 때문에 충치균들이 생긴다고. 그러니까 삼삼삼 방법을 꼭 지켜야겠지? 그리고 잠들기 전에 항상 한 번 더 이를 닦아주는 게 가장 좋아. 칫솔질 방법은 나이와 치아의 상태에 따라서 다를 수 있으니까 치과에서 상담을 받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충치를 빨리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겠지?
응, 알겠어. 뭐야? 여기 치과? 지구 괴물이 설명하면서 날 속여서 끌고 왔구나.
속인 건 너잖아. 이리 와, 아이쿠. 선생님!
안 돼! 아, 좋다. 이렇게 좋은데 왜 진작 안 왔는지 몰라.
그래, 아이쿠. 치과는 튼튼한 이를 지키도록 도와주고 아픈 이를 낫게 하는 곳이야.
그럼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비비!
네, 왕자님.
아이쿠, 이리 와!
다음 카르망 씨. 카르망 씨. 어라? 어디 갔죠? 방금 전까지만 해도 계셨는데.
이거 놔! 안 돼! 안 돼!
그러게 이를 꾸벅꾸벅 잘 닦으셨어야죠, 백장님.
싫어!
아유, 아유, 아유.
치과는 이 지구상에서 가장 무서운 곳이야!
자, 와라! 와, 아이쿠!
왕자님, 그걸 막으시다니 역시 왕자님은 대단해요.
그, 그, 이쯤이야.
그럼 또 갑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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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에이.
와! 와! 아이쿠!
우와, 왕자님 진짜 대단해요. 어,
내가 찰 거야. 봐주지 않을 거야, 이 고물놈아! 야! 차! 와! 외계 왕자 슛!
비비 로봇 어떡하죠, 왕자님?
다녀왔음.
다녀오셨습니까?
아! 깜짝 놀랐잖아. 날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예, 일하고 오시느라 얼마나 고생 많으셨습니까? 예! 가방은 챙겨주시고 음, 어서 방으로 들어가시죠.
응? 오늘따라 수상한데 너.
기분 탓이겠죠.
무슨 사고 친 거 아니야? 비비는 또 어디 있고? 어? 우리 집에 이런 게 있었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저리 비켜봐.
아무것도 아니야!
이, 이게 다 뭐야?
작전 변경이다! 가까이 가가, 비비, 살려다오!
삐리리리, 왕자님 보호 모드, 이야!
응, 응, 응,
삐, 갑자기 건전지가 없네. 띵, 띠딩, 띵띵띵띵.
응. 잠깐! 애가 사고를 쳤으면 다친 데는 없는지, 대체 어쩌다 왜 그랬는지 이야기나 들어보고 혼내야 할 거 아니야!
어, 그건 그렇네. 아이쿠, 다친 데는 없니?
있어!
어디?
마음. 치, 치, 지금? 아프다. 비비! 비비가 먼저 하자 그랬어!
공을 찬 건 왕자님이잖아요.
어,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애초에 집안에서 공을 가지고 논 너희 두 녀석 다 나쁘다고.
응.
퇴장이야, 퇴장!
에? 퇴장? 대체 어디로 가란 말이야?
운동장!
운동장?
운동장?
운동이나 함께 뛰어노는 놀이를 하고 싶으면 안전한 운동장 같은 곳으로 가야 한다고.
완도성 왕궁의 대정원에 비하면 아이쿠!
하지만 운동장에서도 지켜야 할 안전수칙이 있어. 먼저 놀이에 열중하느라 다른 친구들을 미처 못 보고 서로 부딪히거나 운동기구나 공 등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주변을 항상 확인해야 해. 다른 친구들의 놀이를 방해하거나 밀치는 등의 행동, 또 공 같은 것들을 함부로 던져서 주위 친구들을 다치게 해선 안 돼. 운동장 바닥에는 유리 조각이나 날카로운 쇳조각 같은 것들이 떨어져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름에 덥다고 맨발로 뛰어놀다가 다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해. 또 모래나 흙을 던지는 장난을 하다가 친구들 눈에 들어가게 되면 많이 아프겠지? 심한 경우엔 눈의 각막이 손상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장난은 하지 않는 게 좋아. 특히 친구들과 야구나 축구 등의 운동을 할 때에는 규칙을 잘 지켜서 큰 부상을 입는 일이 없도록 서로 조심하고, 축구 골대나 농구 골대 같은 시설물을 친구끼리 함부로 옮기려 하다가는 시설물이 넘어져 크게 다칠 수도 있으니까 하지 말아야겠지? 자, 와라!
<laughs> 각오는 됐겠지?
물론, 어서 착이나 하라고!
<laughs> 이 몸의 공을 받아낸다면 나의 패배를 인정하고 앞으로 널... 어?
어?
지금이다! 외계 왕자 슛! 비비!
골입니다, 왕자님!
와, 골이다 골! 우와!
어린이 안전교육은 아이쿠!
왕자님은 어디 가신 거야? 검색해봐야지.